허드슨 강에 바지선을 띄워 사만 개의 폭죽을 터뜨리는 미국 내 최대 규모의 불꽃놀이를 보기 위해 많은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허드슨 강가로 나와 다같이 즐기며 이 미국의 독립 이백삼십오 주년을 축하했습니다. 주혜진 인턴 기자가 역시 보도합니다.
미국 최고의 연방 기념일인 독립기념일을 맞아 메이시스 백화점이 주최한 불꽃놀이가 뉴욕의 밤하늘을 수놓았습니다. 매년 이어지는 불꽃놀이지만 많은 시민들이 불꽃놀이를 보기 위해 이른 시간부터 허드슨 강가로 나와 설레는 마음으로 해가 지기를 기다렸습니다.
오늘은 미국 독립, 독립기념일이라서 어, 가족들과 함께 왔고 일단 뉴욕에서 하는 그 불꽃놀이이기 때문에.
아, 오늘 독립기념일이라서 가족들과 같이 불꽃놀이 구경 나왔습니다.
I'm enjoying my time here.
불꽃놀이가 시작되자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 형형색색의 불꽃놀이에 연신 감탄했습니다. 올해 불꽃놀이에는 튤립 모양의 불꽃놀이와 별똥별이 떨어지는 듯한 모양 등 다양한 모양과 다양한 색으로 화려함을 더했습니다.
So it's a beautiful thing. I'm proud to be in America and see something and celebrate our independence today.
About the fireworks, I think it was really cool because like they had a lot of lights and like it was really long. So like it was really interesting. Like everybody got their attention paid and like there was a lot of wows from the crowd. Everybody was like, wow, like.
화려한 불꽃놀이는 맨해튼 고층 빌딩에 반사돼 장관을 이뤘습니다. mk news 주혜진입니다.